나는 어떤 바라바로 살 것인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 말씀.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총독이 대답하여 가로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바라바로소이다. 마태복음 27장 16절 21절 말씀. 바라바는 로마의 압제와 식민 통치에 대해 불만을 가진 자로서 민란을 일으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려 했던 열심 당원의 지도자였다고 합니다. 원래는 사형 선고를 받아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던 자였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로 인하여 극적으로 특별 사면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아마 빌라도와 로마인들은 바라바의 석방을 원치 않았을 것입니다. 바라바는 분명히 반역자였으므로 장차 또다시 민란을 일으켜 말썽을 일으킬 가능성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군중들은 십자가에 처형당하시는 힘없는 하나님의 아들보다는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로마 제국주의에 맞서 투쟁하는 인간 바라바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바라바라는 이름의 히브리어 뜻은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지음받은 모든 인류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며 죽어 마땅한 모든 죄인들을 대변하는 듯 합니다. 예수님의 대속적 사랑으로 자유의 몸이 된 바라바의 뒷이야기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새 사람이 되었는지 아니면 여전히 또 다른 민란을 도모하며 이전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바라바 이후의 삶의 선택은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몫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건지심을 받은 바라바들입니다. 이제 이후의 삶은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하여 거듭난 바라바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여전히 자기가 주인 되어 자기 혈기로 살아가는 인간 바라바로 살다가 죽을 것인지를 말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가진 거듭난 바라바입니다. 이전의 인간 바라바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특별 사면의 은혜를 허락하신 나의 구세주 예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며 매 순간 감사의 제단을 쌓으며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갈 것을 선택합니다.